안녕하세요. 김실장TV의 김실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우리 용두동 프로젝트 있었죠? 용두동의 3층과 4층을 리모델링하는 공사 마감 영상이에요. 클라이언트 분이 직접 하실 소소한 부분이 남아있지만 저희가 공사를 마감했기 때문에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조금 특이한 구조로 리모델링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3층부터 함께 보실게요. 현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곳에 원래 여기 중문도 있었고 창문 밑으로 신발장도 있었어요. 이걸 전체를 철거를 하고 조금 특이한 구조의 현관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원래 창이 있었는데 한쪽 창을 가리면서 앞에 약간 가벽을 치고 필름 작업을 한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쪽 문은 이렇게 열려서 환기가 가능하게끔 시공을 했고요. 여기는 입구 전체를 필름 작업을 했어요. 필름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목공으로 먼저 MDF 작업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현관 입구 전체를 한번 목공 작업으로 진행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발장부터 이쪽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데 보시면 자, 이렇게 하나, 둘, 세 칸은 신발장이에요. 이거는 그냥 가벽인 거죠. 파티션을 세웠는데 이 뒷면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장의 뒷면에는 다른 주방 기기들이 있어요. 클라이언트 분께서 굉장히 열심히 고민하셔가지고 이 구조를 생각해 주셨고요. 저희가 그대로 만들어 드렸죠. 현관에는 기존 타일이 깔려 있었는데 굉장히 오래되기도 했고 그래서 타일 덧방으로 시공했습니다. 현관 타일을 쓰실 때는 non-slip을 쓰시거나 유광 타일을 쓰셔도 괜찮은데 현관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 곳이죠. 그래서 때가 많이 안 타고 시간이 지나도 뭔가 스크래치가 많이 안 나는 타일로 쓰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 계열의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붙박이장 원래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무슨 색깔이었는지 기억나시나요? 흰색이었어요. 전체가 흰색으로 되어 있었는데 우드 필름 한 가지 정해서 전부 통일시켜서 시공했습니다. 현관에 들어와서 신발장을 건너서 이렇게 넘어오시면 바로 주방으로 넘어가는 공간이 보이시죠? 여기 아주 굉장히 재미있게 이런 빈티지 스위치를 설치를 했습니다. 이거는 갖고 계셨던 거고요. 클라이언트 분께서 이런 소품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셨어요. 자, 주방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주방 싱크대장을 무지로 제작한 다음에 이렇게 필름 작업을 했습니다. 원하는 색상이 없거나 도장 작업을 하기엔 너무 고가이다 싶으면 다른 필름 작업이 있으니까 할 때 같이 이 부분도 필름 작업 하시는 것도 좋겠죠. 레몬 색깔에 가까운 필름을 작업을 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독특한 주방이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 자, 이게 아까 그 신발장 뒷면이에요. 한 3분의 1 정도는 신발장으로 쓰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수납을 해서 쓰는 거죠. 이쪽에는 식기세척기가 들어가고 보시면 이렇게 문들이 열리게 해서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싱크볼 큰 걸로 넣어드렸죠. 이제 설거지를 굉장히 좀 편하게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인덕션과 후드도 설치했고요. 이제 이런 제품들을 고르실 때는 이제 클라이언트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검색을 좀 해보셔가지고 좋아하시는 모델로 구입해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걸로 설치해 주세요 라고 하셔가지고 설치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다른 점은 타일을 시공을 해놓고 아무래도 여기서 요리를 하게 되면 여기 타일에 음식물이 튀겠죠. 타일이어서 닦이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이 부분을 스테인레스 판으로 접어서 요청하셔가지고 막아드렸습니다. 여기 주방은 각이 져 있는 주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어져서 기둥을 따라서 각이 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상판을 시공하실 때 조금 힘드셨어요. 뾰족뾰족한 각이 많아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을 잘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하부에는 수납장이 있고요. 주방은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아이방과 이쪽은 욕실이에요. 저희가 기존에 있던 문틀을 다 뜯고 현장에서 문틀을 제작했죠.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슬림한 문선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얇게 문선을 만들어 드렸고, 자, 문틀을 먼저 만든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문을 제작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필름 작업을 한 거죠. 욕실문도 마찬가지로 얇은 문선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문을 제작해서 달아드렸어요. 이제 욕실을 보실게요. 이곳은 독특한 구조의 집이에요. 거기에 걸맞게 화장실도 조금 특이합니다. 셀프 인테리어 하시면서 이 수납장을 파우더 룸으로 쓰셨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저희가 필름 작업을 이렇게 해드렸고, 샤워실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건식으로 쓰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물기가 없이 쓰시기 때문에 데코 타일로 시공을 했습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화장실에 건식으로 쓰시더라도 웬만하면 타일을 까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이 부분 조적했던 거 제가 보여드렸었나요? 촬영을 못했던 것 같은데 이 부분 하부에 떠 있었던 타일을 모두 제거하고 이렇게 조적 작업을 한 다음에 타일로 젠다이도 만들어드리고 세면대도 벽에 부착하는 형으로 만들어드렸어요. 블랙을 사랑하시는 분이어서 블랙으로 맞춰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기존에 샤워 부스가 이쪽 방향으로 있었는데요. 그게 좀 불편하셔가지고 이쪽 방향으로 바꾸면서 이 벽면을 조적을 하고 나머지 부분을 샤워 부스, 유리 부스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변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 모서리를 깎아서 이 통로를 확보를 하고 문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내어서 샤워를 하실 수 있게 구조를 짰죠. 이것도 클라이언트 분께서 엄청 고민을 하셔가지고 의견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TV를 매립형으로 넣었어요. 우리가 먼저 TV를 결정을 하고 사이즈에 맞춰서 목공 작업을 해야겠죠. 목공 작업을 하면서 저 안쪽에 전원선과 케이블선을 넣는 거죠. 그렇게 해서 TV가 설치되게끔 예쁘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이 집의 또 하나의 재미있는 공간은 원래 이곳이 안방이었어요. 그런데 거실을 확장하는 개념으로 쓰기 위해서 안방 문을 아예 없애고 가벽을 치면서 쭉 연결해서 저기가 거실처럼 느껴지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곳은 원래 안방이었고 앞으로는 거실 겸 옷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는 원래 있던 붙박이장을 그대로 쓰시고, 자, 이거는 저희가 이번에 시공하면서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쪽에는 그냥 벽면이지만 안쪽에서는 다 옷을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안에 장이 짜져 있습니다. 보이는 가구는 기존에 쓰시던 가구인데 클라이언트 분께서 가구를 직접 만드시는 분이어가지고 직접 만든 가구가 이 안에 일단 들어와 있어요.
우리 어릴 적 한 번씩은 집 안에 계단 있는 집 꿈꿔보지 않았을까 싶어요. 특히 계단은 아이들이 좋아하죠. 3층과 4층을 연결하는 계단을 우리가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잖아요. 자, 보시면 계단에 목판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이거는 클라이언트 분께서 직접 마감을 해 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나무를 굉장히 잘 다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계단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우리 첫 번째 영상에서 이 방 시공했던 거 기억하세요? 합판으로만 마감이 되었습니다. 생각외로 그렇게 냄새도 많이 나지 않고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 들어요. 자, 원래 여기 나무문 샤시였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단창이긴 하지만 로이 유리를 써서 이렇게 샤시를 새로 시공했습니다. 확실히 소음도 적게 들리고 밖에 있는 외부의 어떤 냉기나 이런 것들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아무래도 이 벽에다가 우리가 합판 시공을 한번 더 함으로써 단열 효과도 약간 있는 거죠. 이 OSB 합판으로 이렇게 마감을 깨끗하게 하기도 쉽지 않을 거예요. 목공 우리 반장님들이 너무너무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똑 떨어지게 이렇게 마감을 예쁘게 하시다니 대단한 실력자들이시네요. 자, 여기는 픽스 창으로 열리지 않는 창이고요. 이쪽에도 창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잠자는 방으로 쓸 거기 때문에 이쪽에 낮은 침대를 깔고 생활하실 거라서 전등과 스위치가 아주 낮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도 사전에 미리 연구하시고 생각하신 결과물이겠죠. 자, 창은 이렇게 열리는 것이 가장 환기가 잘 됩니다. 활짝 열어놓으면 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오겠죠. 나중에 여기 방충망도 설치하셔야 될 거예요. 이 공간의 또 하나의 특이한 점은 여기 그냥 문이었어요. 문을 이렇게 유리블럭으로 막아서 이미지월처럼 쓰시고 싶어 하셨죠. 유리블럭은 이렇게 테두리를 스텐 프레임으로 해서 정확하게 계산을 한 다음에 유리블럭을 시공하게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용두동에 있는 주택을 리모델링하는 마감 영상이었습니다. 이 공사는 약 3주간에 이루어졌어요. 3주 동안에 굉장히 짧은 일정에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들어와서 공사를 한 거였죠. 공사를 하면서 우리 작업자들하고 그래도 또 새로운 재밌는 프로젝트를 했다고 생각해요. 서로 배려해 가면서 좋은 기운을 많이 넣어드리고 가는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 또 입주를 하셔가지고 제가 나중에 놀러 올 거지만 영상을 인스타나 SNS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겠네요. 여기서 새 식구가 굉장히 재미있게 웃음소리가 많이 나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감사합니다.